안녕하세요. 꾸메집TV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그 비행금지구역 안에서 드론 촬영을 하기 위해서 허가를 받는 방법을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도 다음 주에 영종도에 토지 매물이 하나 있어서 미리 그 촬영 신청을 해놨는데요. 드론 촬영 허가 저는 이렇게 받았습니다. 우선 비행금지구역을 찾아내는 어플을 하나 설치를 해 놓으면 참 편리해요. 그냥 뭐 아무 데서나 날리면 좋은데, 서울 같은 데는 전 지역이 비행금지구역이고 뭐 공항 주변이라든가 이런 곳들 비행금지구역이 많은데요. 제가 사용하는 어플은 Ready to Fly라는 어플인데요. 이거는 마켓에 들어가서 Ready to Fly라고 검색을 하면 요런 아이콘을 한 비행금지구역을 알려주는 앱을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앱을 깔고 실행을 하면 이렇게 색깔별로 빨간색, 또 주황색, 노란색 이렇게 비행금지구역이 나타나는데요. 전국을 다 찾아볼 수 있어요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음 주에 여기 영종도에 들어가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, 이 영종도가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인천공항이 이렇게 그 인천공항 관제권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된 부분은 촬영 허가를 받아야 되는 지역이에요. 그리고 촬영 허가를 받는 곳은 항공기 운항 스케줄 원스톱 민원 처리 시스템이라는 사이트예요. www.onestop.go.kr 일로 들어가서 그 민원 이제 항공 민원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. 이제 사이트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먼저 회원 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합니다. 로그인을 한 다음에 여기 상단에 항공 민원 신청이라는 데를 클릭을 하면 민원 신청서 작성란으로 갈 수가 있어요. 우리는 드론을 날릴 거니까 여기 왼편에 초경량 비행장치 비행승인 신청서 드론 해가지고 여기를 클릭을 한 다음에, 클릭을 하면은 이제 각 기관의 이제 연락처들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. 이 연락처는 중요한 게 아니고 어차피 신청한 사람한테 전화가 오니까 이 신청서가 나오면 그 이름서부터 이렇게 쭉 내용을 적습니다. 내용을 적고 쭉 내려가서 보면은 첨부 파일을 올리는 곳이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매빅2 줌이에요. 이게 뭐 무게가 한 1kg 정도 되나요? 자체 중량이 12kg 미만 이하니까 요 비사업용에 한 가지만 제출을 하면 됩니다. 초경량 비행장치 제원 성능표 사진 포함해서 저는 제 매빅 사진을 찍어 가지고 여기 저 파일 업로드 하는데 그 업로드를 시켜 놨는데, 제가 3월 16일 날 토요일 날 이제 신청을 했는데 월요일 날 바로 전화가 왔어요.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보완을 해달라고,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 곳을 지도상에 표시를 해서 그 반경을 빨간 뭐 그 원 같은 걸로 표시를 해달라고, 이 그 보완을 해달라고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그 어느 지역에서 그 드론 촬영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지도에서 뭐 네이버 지도나 이런 데서 그 촬영할 지역을 표시를 하고 반경 몇 미터까지 촬영을 하겠다라는 걸 표시를 해서 여기다가 미리 그 파일 업로드를 해 놓고 이제 그 보내주면 뭐 여기다 저장을 누르게 됩니다. 저장을 누르면은 다음 페이지로 가서 신청서 접수칸이 나오는데, 여기 우측 상단에 세 번째 아이콘에 접수라는, 두 번째 아이콘인가요? 세 번째 아이콘에 이제 접수라는 아이콘이 있는데 그거를 꼭 눌러야 접수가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신청이 완료가 돼요. 그리고 신청을 해 놓은 다음에 보통 한 3, 4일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요. 여기 이 항공민원 처리 현황에 들어가서 민원 결과 조회를 클릭을 해보면, 저 같은 경우는 월요일 날 통화를 하고 이게 목요일 날 요런 창이 떴어요. 여기 처리 완료라는 창이 떴어요. 이거는 이제 허가가 났다는 얘기거든요. 이제 보통 그 앞전에 신청서를 작성할 때 팩스 번호를 적어 놓으면 팩스로도 내용이 오는데 저는 팩스 번호를 적지를 않아서 다시 민원 처리 현황에 시행 문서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항공운항과에서 승인이 됐다 하고 이렇게 그 요런 문서가 하나 있는데 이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떠요. 뭐 민원인 유옥원님의 신청건 내용 승인합니다. 비행 개요는 3월 20일부터 4월 20일 사이에 일출 후 일몰 전에 하나고, 뭐 요런 내용들. 제가 그 세 군데를 신청을 했는데요. 운남동, 운남동, 운남동 다 지번이 틀려요. 그런데 요 세 군데에 제가 그 신청서에 올린 지표면으로부터 164피트 이내, 164피트, 1m가 한 30피트 정도 되니까 보통 뭐 한 50m 이내 그에서 제가 그 촬영을 하겠다라고 신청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런 내용을 팩스로도 보내주고, 팩스 번호를 적지 않으면은 이렇게 민원 처리 현황에서 그 문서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승인이 났다는 확인을. 그래서 이런 문서, 승인 문서를 받고 촬영을 해야 다음과 같은 불이익을 당하지 않아요. 비행금지구역에서 허가를 받지 않은 드론을 비행을 할 때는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. 또 이거를 영리 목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한다라고 아주 무섭게 이렇게 규정을 해놨어요. 그리고 이 내용은 이 야간 비행을 했을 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꼭 비행금지구역에서 비행을 하게 되면 허가를 받고 조금 좀 귀찮긴 하지만 뭐 벌금을 안 내거나 뭐 과태료를 안 내려면은 사전에 미리 계획을 잡아놓고 허가를 받은 다음에 비행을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비행금지구역에서 비행 허가를 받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